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칠 장 초막절 예수님에 대한 어, 오늘 이십사 절부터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은 어, 좀 더 생각을 한번 더 해야 할 말씀이거든요. 그 말이 십칠 절, 십팔 절, 자기 영광만 구하는 사람인가, 자기 이름을 나타내는데 목적이 있는 사람인가, 나를 보내신 하나님 사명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면 꼭 따르는 그런 사람인가, 거기를 판단해야 된다. 이십오 절로 가면 죽이고자 했다. 제거해야 된다. 뭔가 자기들의 삶을 위협하고 사회 체제를 흔든다고 봤어요. 그래서 제거해야 된다. 어떤 증인을 죽여서 없애버린다. 증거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죠. 후진국에는 정치하러 나오면 반대편에서 이렇게 안 좋은 점을 막 까고 흠집내는 이 정도가 아니라 사람을 시켜서 죽여버리죠. 또 그러고 넘어가요, 사회가요. 그러니까 정말 그건 불합리하죠. 선거철만 되면 필리핀 같은 데도 뭐 시장 나왔다, 뭐 군수 나왔다 많이 죽습니다. 그 누구 시켜서 총 쏴서 죽여버리고 도망가 버리고 뭐 그거 끝나버리는 거죠. 이 죽여버린다 하는 것은 없애버린다. 자, 예수님을 죽여버리겠다, 죽이겠다 벼르는 사람들, 당국자들, 이 권세 잡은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죽이고자 그랬죠. 또 왜 그냥 놔두느냐, 정말 그리스도라고 믿느냐, 판단하지를 못하죠. 어디서 왔느냐, 누구냐 그 말이죠. 어디서 온 사람인가? 누가 보냈는가? 누군가? 자, 이십팔 절에 예수님 뭐라지요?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다. 나는 그에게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습니다. 철저히 하나님께 연결되고 하나님 보내심 받았다. 명령 받았다. 사명자지요. 이 하나님이 보냈다는 사명이 없이는 자기도 흔들립니다. 무슨 말하면 그만두고 싶고 속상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자, 칠 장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죠. 위험인물이다. 제거해야 된다. 예수님이 무슨 위험한 일을 하시겠어요? 정말로 어, 공의롭게 판단하고 만나서 차분히 대화도 해보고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편견으로 결론 내놓고 내 생각에 그럴 것 같으니까. 자, 오늘 이것이 예수님 문제만 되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다 각자 생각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고 자기식으로 결론을 내놓고 또 자꾸 우기는 사람도 있고 뭘 이렇게 또 둘러대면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겠지. 그래서 참 얼굴이 다른 것처럼 다 생각도 다르고 판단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린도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사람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전도가 미련한 것 같지만 결국은 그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다. 철저히 인간의 지혜는 어리석고 이기적이고 그거고 안 된다. 도리어 마태복음 십일 장에는 그들에게는 진리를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십니다.
좀 순진한 면이 있고 단순한 면이 있고, 그래야 은혜도 받고 믿음 생활도 된다는 말이에요. 너무 자기식으로 생각하고 머리를 쓰고, 아무리 머리를 써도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가고 분별이 나겠습니까? 이십팔 절 예수님은 분명히 증거하죠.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다. 그러나 삼십 절 보십시오. 예수를 체포하고자 하지요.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이런 표적을 행한 사람이 어디가 있느냐. 이분은 어? 믿어야 된다. 또 그런 분이 있죠. 니고데모도 그래서 왔고요. 또 표적을 행할 때마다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자, 삼십이 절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은 어떻게 체포하러 보내지요. 자기 부하 군사들을 보낸 겁니다. 잡아와라. 진실하게 사셨는데 하나 흠도 없었는데 참되게 하셨는데 세상은 그렇게 오해하기도 하고 핍박하기도 하고, 참 우리가 사는 세상이 참 복잡한 사람들, 별별 사람들의 사람 다 나같지를 않습니다. 조심도 해야 되고 기도도 필요하고요. 하나님의 사명이 확실하지 않으면 인간은 흔들리고 말 겁니다. 내가 이걸 계속해야, 뭐 말하면 왜 내가 왜 이걸 해야 되고, 내가 이런 돈을 드려야 되고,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느냐, 다 중단하죠. 예수님은 가실 때를 알죠. 조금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다. 사명도 분명하고 희생과 헌신도 분명하고 어린 양의 희생과 죽음을 통해서 과업을 완수한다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자꾸 그런 종말을 말씀하죠. 근데 그 말을 도저히 이해를 못하지요. 어디 멀리 외국에 가려는가, 헬라 나라에 가서 헬라인들에게 복음 전하려는가.
칠 장을 보면서 참 인간들은 다양하고 생각이 다르고 나하고 정 다를 수도 있고 오해받을 수도 있고, 요즘은 모든 게 사람들이 오해하는 시대예요. 믿다가니 보지요. 안 좋게 보지요. 비난하고 비판하고 부정적으로 말하고 다 속들이 상해 있고 심령들이 병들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의뢰 그러려니 생각해야 돼요. 좋은 말 들으려고 기대할 것도 없고, 세상이 그만큼 병들고 심령이 상해서 저렇게 지금 저러구나 생각을 해야 되지. 자, 우리 예수님 중요하죠. 삼십칠 절. 명절 끝날 초막절이죠. 큰 소리로 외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셔라. 노래가 있죠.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성령이 임한다는 말. 왜 믿어야 되느냐? 예수님이 생명으로 성령으로 그 안에 같이 계신다. 그러면 풍파도 잔잔한 평화가 임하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두려움도 제거해 주시고, 내 안에 계시면 목마름이 없게 하시고, 그렇죠. 가정과 결혼 좋아지게 만드시고 어둠의 빛을 보여주시고. 자, 누구든지 내게 와서 마셔라. 내게 오면 생수가 임한다. 유명한 말씀이죠. 예. 그때는 시편 백십팔 편을 그들이 읽어요. 이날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의 형통케 하소서. 여호와의 집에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집에서 축복했도다. 그런 시편 백십팔 편을 노래로 부르면서 물을 길습니다. 왜? 원래 초막절은 그런 날이에요. 밤에는 환하게 불을 써놓고 낮에는 계속 물을 길러다가 제단에 부었어요. 자, 그 물을 계속 붓는 것을 보시고 진짜 물은 생수이다. 성령의 물이다.
하나님께서 사막에 생수를 냈잖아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왜? 물이 없으면 못 살아요. 먹어야 되고 씻어야 되고 필수품이죠. 그 출애굽기 십칠 장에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반석이 계속 다니면서 물을 줬어요. 그 반석은 그리스도를 의미했다. 신약성경이 그렇게 말하죠. 예수는 생수가 나신, 생수를 주시는 분이에요. 생수 자체시고요. 믿으면 그 생수가 내 안에 샘물로, 밖에서 한 잔 먹는 게 아니고 내 속에, 내 뱃속에 이 사람이 배라는 것이 가장, 가장 감정의 안에 있어요. 애간장에 끓는다고 그러잖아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창자에 있죠. 그래서 내 안에, 내 배에서 생수가 흘러오리라. 이 생수가 많이 나오면 샘이 지나서 시내가 되고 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삼십구 절에 해석했죠. 예수를 믿는 자에 받을 성령을. 이 성령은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믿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신 겁니다. 오늘 칠 장에서 삼십칠 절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반대도 많고 오해도 많고 갈등도 많고 그렇게 바르게 사셔도 오해하고 헐뜯고 죽이려고 그러고 별도를 다 하셨어. 어떻게 이 세상에 이겨나가겠습니까? 정말 주님만이 위로자가 되고 힘이 되어주시고 생명수가 되어주시고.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사 장에 여자에게 말했죠. 이 물은 먹어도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네 뱃속에서 생수가 될 거다. 샘물이 생긴다고 말했죠. 다시는 목마름이 없어. 구원의 우물물, 이사야 십이 장에 말해. 언제나 이 시내물이 흐르는 것은 사막지방, 중동지방에서는 굉장한 축복입니다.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시내가 흐르게 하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줄 거다. 이사야 사십사 장이었거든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그죠? 샘물이 떠내고 시내가 흐른다 그 말이죠. 그만큼 사는 것이 풍성해지고 은혜롭다 그 말이죠. 이사야 오십팔 장에도 물된 동산 같겠고 그런 표현이 써졌어요.
오늘 생수의 은혜, 성령의 은혜가, 샘솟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해야 됩니다. 초막절에 예수님 딱 현상이 맞지 않습니까? 상황이. 마지막 물깃는 그때 큰 소리로 말씀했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목마르거든. 자, 목마르면 물병에서 물 자기가 먹어야지요. 목마르거든 예수께 나와서 구하라고 말이에요. 예수님 주시는 성령을 받으라고 말이죠. 물이 정말 중요해요. 하루에 이 리터를 먹으라고 그러잖아요. 이 리터 먹기가 힘들어요. 큰 컵으로 뭐 한 열 개 이상 먹어야 되겠지. 한 되가 이 리터 아닙니까? 물을 먹어야 피가 맑아지고, 그렇죠. 세포가 강건해지고, 물을 많이 먹을수록 좋죠. 자, 영혼의 생수, 내 안의 생수, 생명의 성령, 정확하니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을 말씀하신 것이라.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생수를 구해야 됩니다. 하루에 물을 열 번 먹은다면 열 번 마찬가지. 그래도 또 그들은 그리스도가 어디서 왔느냐? 베들레헴에서 와야 되지 않느냐? 이분은 갈릴리 분이 아니냐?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셨다고 아마 기록된 것 같습니다. 논쟁의 대상이 되고요. 잡으려고 하지요? 예, 넘어가면요. 하속들이, 군병들이 그냥 왔어요. 왜 안 잡았냐? 그렇게 말하는 분이 없었습니다. 말씀한 거 들어보니까 도저히 그분은 잡을 분이 아닙니다. 이게 막 너희들이 미혹됐느냐? 당국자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냐? 또 자기식으로 판단한 거죠. 바리새인이나 당국자라 해서 잘 믿는 게 그럼 뭐라고 하지? 율법을 알지 못한 자, 저주받은 자로다. 사람도 아니게 여기죠. 자기들은 율법학자라고 여겼어요. 그러나 본질은 다 놓치고 있었어요. 겉만 만져요. 이 세상이 그래요. 큰 소리 친 사람들도 실속 없는 사람 많아요.
니고데모가 듣다 못해서 한마디 하지요. 니고데모는 숨은 제자지요. 율법은 말도 들어보고 행한 것도 알기 전에 심판부터 하느냐. 결론 내놓고 나오니까. 그러니까 또 갈릴리에서 뭐가 나오느냐. 이런 식으로 또 판단하죠. 자, 오늘 현실을 볼 때 인간 사회는 복잡하고 말도 많고 시비도 많고 오해도 많고 말을 안 해도 생각들은 복잡한 세계에 살고 있어. 눈으로 보고 자기식으로 판단하고. 그래서 들어보면 다 말이 달라요. 생각도 다르고요. 설문을 해보면 별별 생각이 도저히 하나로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건 정말 우리가 다양하고 복잡하고 오염되고 그런 세계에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사명감, 이거 없이는 믿음 생활 계속 유지하기 어려울 겁니다. 수없이 흔드니까요. 공격하니까요. 넘어뜨리려고 그러니까요. 별소리를 다 하니까요. 거기에 대응하면 어떻게 이겨내겠어요? 신앙은 자기 마음으로 하고 정신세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십구 절 나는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다. 이십구 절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다. 하나님이 나를 불렸고 나를 선택했고 나를 구원했고 나를 사명을 있어서 나를 구원하신 거죠. 사명이 없이는 다 흔들릴 겁니다. 성령, 성령이 없이는 이 세상 살기가 너무 팍팍하고 메마르고 갈등이 많고 힘든 사회죠. 오늘 칠 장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셔라. 얼마나 열려있고 귀한 초청입니다. 그냥 오면 된다는 거예요. 달라면 된다는 거예요. 믿으면 주신다는 거예요. 구할수록 주신다는 거예요. 냉장고에 시원한 물이 있어요. 마시면 돼요. 자기 집에 정수기에 마시면 돼요. 근데 그거 안 하고 목이 마르고 고뇌 있다면 이상하지 않아요. 마시면 되는데.
당신이 힘들면 예수께 와서 성령을 받아라. 힘을 얻어라. 생기를 얻어라. 생수를 얻어라. 너무 당연하죠. 목마르거든. 마시라고 말하죠. 예수님께 달라고 안 하죠. 예수님께 엎드리지 않죠. 예수님 의지하지 않죠. 예수님께 가지 않죠. 그냥 뭐가 바빠요. 그냥 이건 소홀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도 만나고 이 궁리 저 궁리도 하고 여기도 저기도 가봐요. 중요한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목마르거든 누구든지 내게 와라. 성령을 한없이 줄 것이다. 그 성령은 우리 안에, 우리 심령 안에 거기서 생수가 솟아나게 할 것이다. 생명의 강이지요. 생명의 은혜지요. 이 생명을 소유하고 경험하고 풍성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